반갑습니다. 클로봇 주주 여러분들 범프로 인사드립니다. 자, 우선 우리 클로봇이 오늘도 네, 이 점 육칠 퍼센트 가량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고 최고 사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자, 여러분들께도 어제 영상을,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, 자, 이렇게 위에서 시작을 한다? 요 가격 있죠? 이 가격 구간 위에서 우리가 만 구천 원 위에서 시초가가 형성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보다 우리가 한 번 더 삼 퍼센트 가까이 좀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단타로 접근했을 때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최고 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면서 그래도 좋은 모습, 예, 보여줬다라고 생각합니다. 다만 우리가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한 주가 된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, 왜냐면 우리 클로봇이 지금 자리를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어떤 형식으로 되어 있나요? 올라갔다 빠지고 올라갔다 빠지고 있는 모습, 그리고 지금 다시 반등세가 나와주고 있잖아요. 그죠? 일단은 육십 일 이동 평균선에서는 반등이 나와줬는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상단으로 가기 위해서 일단 첫 번째 저항 구간이 있고 두 번째 저항 구간이 있어요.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만 팔백 원이라는 이 고점 저항 구간이 있고 두 번째는 이만 이천삼백 원이거든요. 근데 우리가 이 구-, 가격대를 만일에 단기간에 뚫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 내려오게 되는데 이 내려올 때가 문제거든요. 올라가는 건 문제가 되지 않아요. 네, 우리가 이렇게 저점들이 쭉 쭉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돌리더라도 이만 이천 원에서 저항받고 내려왔을 때 우리가 이 추세를 지키지 못하고 이 추세 있죠. 이거를 지키지 못하고 이탈이 되면은 크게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을 하면서 지금 클로봇에 대한 대응 방향성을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반대로 이 가격 구간을 돌파하는 상승세가 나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보이시는 신고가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이라는 이 가격을 강력하게 쏘아 올리면서 우리가 이만 오천 원, 이만 육천 원, 이만 칠천 원까지도 강력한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자리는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거에 대한 자리들을 우리는 계속 봐야 돼요. 이 자리에서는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다시 한 번 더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지 이 매수 매도에 대한 자리들을 잡아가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계속 거래량들을 체크하고 시장 상황들을 좀 보면서 대응을 가져가는 게 가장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통방 또는 뭐 내가 타점들 매수라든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나도 좀 같이 좀 잡아가고 싶다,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있어요. 삼사팔공 일사오사 번으로 여러분들께서 클 클이라고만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은 자, 여러분들께 매수와 매도 자리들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 자리만 네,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고요. 소통방은 제목 아래 더보기 눌러주시면 아래 링크 있어요. 그 링크를 눌러주셔서 여러분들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현재 우리 클로봇 산업, 이 휴머노이드 산업은 또 어떻게 되고 있는가에 대해서 좀 우리가 봐야겠죠. 아무래도 상승을 하려면 그거에 맞는 이제 전망들이 좀 필요하다 보니까 우리가 좀 보게 됐을 때 일단 클로봇은 사족 로봇 스팟을 공개를 했습니다. 서울 모빌리티쇼 산업용 로봇 기술에 좀 나왔고요. 자율주행, 위험감지 등 현장 활용성을 좀 강조하는 모습들, 그리고 비엠더블유 영국 공동기관, 그리고 해외 도입 사례까지 좀 소개하는 모습들이 좀 나왔다라고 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스팟을 활용한 산업용 솔루션을 공개했다라고 십사 일 오늘 밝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공식 파트너사로 참가를 했고요. 클로봇은 스팟의 최신 기술과 이를 활용한 산업 현장 적용 사례를 중심으로 다양한 솔루션을 좀 보였다고 해요. 뛰어난 기동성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의 스마트 기능을 갖춘 차세대 로봇으로서 산업 현장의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다. 그래서 현대차도 공장에 우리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 아틀라스를 이제 투입을 시킬 거다. 이러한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든 기업들이 다 뭐하고 있다? 산업용 로봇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 투입 계획까지도 세워가면서 지금 계속 투자와 연구 개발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대기업들이 밀어주고 있죠. K 휴머노이드 연합 출력의 로봇주들이 또 들썩하는 모습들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뭐 엔젤 로보틱스라든지 아니면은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, 네, 티로보틱스 등도 빨리빨리 상승하는 모습들 나와주고 있고, 국내 운영업계도 앞다퉈서 이티에프까지 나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결국 이티에프가 나온다라는 건 뭐예요, 여러분들? 시장에 수급이 쏠리고 있다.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게 보이고 결국 시장의 관심도가 뭐다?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죠. 자, 여러분들도 생각을 잠깐 해보시면은, 자, 증권사들도요, 여러분들. 돈이 안 되는데 이티에프를 출시를 하겠습니까? 안 한다는 거죠. 즉, 사람들의 관심이 많고 시장의 흐름도 타고 있기 때문에 이티에프가 나왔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이천삼십 년도 한국이 또 휴머노이드 최강국이 될 거다라는 그러한 이제 목표치를 가지고 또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지원을 계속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. 여기 이천삼십 년까지 글로벌 휴머노이드 최강국으로 도약시킨다는 목표로 K 휴머노이드 연합이 출범한 가운데 정부에서도 일조 원 가까이 또 지원을 해준다라고 하니까 그거에 맞게 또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산업의 성장성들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거기에 더해서 클로봇은 지금 가격이 매우 무슨 상태예요? 저렴한 상태잖아요. 그렇죠? 매우 저렴하다. 다른 로봇들에 비해서 지금 보면 우리 만 구천 원이에요. 만 구천 원.
그죠? 만 구천 원이죠. 굉장히 싸요. 네, 굉장히 싼 편이기 때문에 우리 로봇주들이 지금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, 그리고 여기는 만 구천 원. 자, 충분히 뭐하다? 우리가 부담이 없는 가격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추세로 따지다 보면은 바닥이 될 수 있는 추세죠. 상승, 하락, 하락하고 상승, 하락하는. 그리고 이제는 상승으로서 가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또 주봉으로도 보게 되면은 어떻게 됐다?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관세로 인해서 지금 악재가 나왔고 시장이 빠졌었잖아요. 그리고 다시 회복세를 좀 가져가 주고 있는 모습인데, 결국에는 이 관세가 여러분들 관세가 여기서 더 악화만 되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은 다시 한 번 더 시장에 수급이 또 오게 될 거고, 그 수급이 쏠릴 때 이제 클로봇도 어디를 향해서 이만 이천 원을 향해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. 짧게 봤을 때. 그러면은 자, 시장에 수급이 쏠려요. 그죠? 수급이 쏠립니다. 그러면은 모든 종목들이 다 상승세가 나와 주겠죠? 그리고 나서 이 상승세가 근데 꾸준히 갈까요? 꾸준히 안 가요. 그럼 결국에는 빠질 놈들은 빠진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주도하는 섹터들 아니면은 성장 가능성, 전망이 있는 기업들로 자금들이 이동을 하겠죠. 그 자금들이 이동할 때 우리 클로봇도 마찬가지로 쭉 올라가서 전체적으로 같이 올라온 다음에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이 사이 구간까지 왔을 때 자금이 빠져나가느냐, 아니면 계속 자금이 유지가 되면서 추세를 만들면서 올라갈 것이냐, 요런 거를 우리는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말씀드려요. 솔직하게 다 말씀드려요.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구간 왔을 때 이 구간에서 뚫는 거 좋다 이거예요. 그리고 나서 눌러졌을 때 이 추세를 계속 유지를 시키느냐, 이거를 저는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거든요. 결국 이 추세만 지켜주면서 가면은 우리 클로봇이 어떻게 된다? 다시 여기 찍고 내려와도 올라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계속 말씀드리는 건 단기적으로 상승하되 눌렀을 때 방향성들을 잡아가야 된다는 겁니다. 결국 이 아래로 이탈하게 되면은 큰 폭으로 이탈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. 추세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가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. 그러면 위로 뚫으면 위로 크게 가는 거고 아래로 뚫리면 아래로 크게 빠져요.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께서 잘 잡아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내가 그걸 좀 잡기가 어렵다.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소통방에서 그러한 타이밍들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자리를 잡아가면 된다라는 겁니다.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크리라고만 네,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도 지금 신호, 우리가 잡아야 될 타점에 대한 신호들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릴 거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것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 우리가 클로봇으로도 좋은 수익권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방향들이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거 잘 잡아가야 하는 타이밍이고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클로봇 크게 문제 될 것 같지 않아요? 지금 자리에 잘 올라가주고 있고 추세만 잘 간다면 자, 이만 이천 원 이 가격 구간까지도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방향성들 나오고 그리고 나서 다시 눌릴 거예요. 그때 여러분들이 잘 대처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내가 그게 좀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여기 있죠. 상단에 있는 번호로 클 이라고만 네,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그 타점들을 같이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무료로 타점 받으시고, 소통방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시장의 상황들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. 소통방 오시면 제목 아래 더보기 눌러주시고 소통방 아래 입장 링크 있으니까 그 링크 누르셔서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여러분들 클로봇으로 좋은 수익 가져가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. 감사합니다.